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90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아, 좋은 태클이죠. 공격수의 도전을 차단합니다. 마이클 오원. 좋은 기회. 키퍼 득점기계에 골이 터집니다. 리트 반니스텔로이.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키퍼가 아주 잘 쳐냈는데 공격수가 운이 좋았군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운도 위치 선정이 좋았기 때문에 가능했죠.
네. 강한 태클인데요. 팀 코리아 박지성, 마이클 오원, 파울로 말디니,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중원을 장악하는 멋진 인터셉트.
네, 아주 영리한 선수네요. 좋은 타이밍에서의 가로채기입니다.
코너킥 준비하는 안드레 고메스, 루이스 피구. 엄청난 수비입니다. 한 골을 수비수가 구해냅니다.
네, 절체절명의 위기였는데요. 네, 수비수가 이것을 또 막아내네요.
볼을 헌납하고 맙니다. 바로 띄워줍니다. 윗 반니스텔로이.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흠 잡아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두 개의 심장 박지성. 미드필드 지역에서 잘 끊어냈습니다.
아주 경기 흐름을 잘 읽고 있습니다. 중원에서 좋은 커팅입니다.
폴 스콜스 문 앞으로 연결. 찬스죠. 골! 득점입니다.
자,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에서 크로스가 아주 정확하게 날아갔군요. 마무리한 선수도 깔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예리한 크로스가 올라왔죠. 일단 크로스가 좋았기 때문에 득점이 된 겁니다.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의 골, 슈팅이 대단했군요.
네, 좋은 마무리예요.
골키퍼가 너무 올라오는 거 아닌가요? 페널티 구역을 한참 벗어났습니다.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슛! 득점합니다. 폴 포그바. 아, 골키퍼가 고개를 떨굽니다. 이런 실점이 나오다니요.
아, 정말 치명타입니다. 그냥 한 골을 내줬어요.
네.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폴 포그바. 원더보이 오원. 심판이 어떤 판정 내릴까요? 프리킥입니다. 자, 경고장이 나옵니다.
네, 명백한 옐로 카드입니다. 상당히 거칠었죠? 자, 이제부터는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펠라이니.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마이클 오원. 반칙 선언됩니다. 이 선수는 이미 오늘 주심에게 카드를 한 차례 발급받았기 때문에 긴장하겠습니다. 반칙 선언됩니다. 지금 이 선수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주의했어야 되는데요. 어쨌든 프리킥만 주어집니다. 자, 천천히 코너킥 올릴 수 있는 위치를 바라봅니다.
아, 뚫어!
좋은 기회! 멋진 골 터집니다. 킬리안 음바페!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3대1 경기 재개됩니다. 황제 호나우두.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인저리 타임 2분, 양팀이 2분 더 뛸 수 있습니다.
자, 연결되나요?
반니스텔로이! 아, 네. 슈팅에 운이 따르지 않습니다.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반칙입니다. 반칙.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이제 후반전 45분 경기 함께 하시죠. 펠라이니 잘 끊어내고 공을 다시 한번 소유합니다. 호나우두 상대팀에게 그냥 패스합니다. 리오넬 메시. 자, 패스할 수 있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마이클 오언, 나인골란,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펠라이니 홍철 잘 걷어냈습니다. 슛! 자, 골대 뒤에 있던 관중들이 모두 머리를 감싸줍니다. 좋지 못한 슈팅입니다.
네, 조금 좀.
펠라이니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블랑의 태클, 멋진 슈팅! 수비의 멋진 블로킹.
자, 연결되나요?
말디니의 좋은 수비인데요. 잘 걷어냈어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두 개의 심장 박지성. 피구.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아, 정말 침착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넣었는군요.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뭐 강하게 찬다고 두 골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아, 멋진 돌파입니다.
로이킨, 박지성. 두 개의 심장 박지성. 안드레 고메스, 루이스 피구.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아, 패스 좋네요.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읽었어요.
리오 퍼디난드, 박지성 때렸어요. 아, 폴 포그바. 연속된 선방 그리고 공 잡아냅니다. 아, 골키퍼가 인터셉트를 당하면 안 되는데요. 현재 홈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열성적으로 응원해준 오늘의 홈팬들. 아, 이 서포터들의 응원 덕분에 선수들 더 힘이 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서포터들의 응원에 선수들도 힘을 받고요. 그래서 이기고 있으면 서포터들은 더 응원의 강도를 높입니다. 그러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멋진 크로스. 경기 양상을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찬스를 놓치고 맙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정말 중요한 골 찬스였는데요. 정말 아쉽습니다.
메시. 반칙 선언됩니다. 아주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입니다. 카드를 한 장 안고 뛰어야겠습니다. 앞으로의 플레이에 대해서 상당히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위용.
네, good 패스입니다.
아, 음바페가 옵사이드에 걸리고 맙니다. 호나우두. 마루앙 펠라이니.